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대부분의 사람이 거의 그렇게 시작하더라고요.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어, 어떤 분이 사람들 앉아 있는데 저보고 이러더라고요.
따봉.
예, 근데 제가 그분을 유심히 뚫어져라 보는데 이렇게 보여요. 그 상황에.
아, 그, 그래요?
그냥 이게 신기해서 그분을 쳐다봤는데 그분은 나를 왜 쳐다보는지 모르시겠죠. 저는 이걸 봤거든요.
두 개가요?
예, 그분은 이렇게 저보고 했고 저는 보이는 이게 보여요.
응.
같이 동시에.
오, 오케이.
이게 그때는 왜 그럴까 그것만 잘 보고 있고 그 다음 날에는 아, 이제 그분이 또 앉아 계시고 네 명이 이렇게 같이 앉아 있었어요, 식탁에. 그 그분이 앉아 제가 바로 대각선을 보이는데 이렇게 그분을 보고 있는데 이 오른 제 편에서 오른쪽에서 슬라이드 영상이 사진 한 장이 무슨 네모로 똑같이 이분 얼굴이 쫙 지나가는 거예요.
네.
그 현상이.
네. 오케이.
이 실제 현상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설명을 했어요.
음.
했더니 도인 다 됐네 이런 <laughs> 말만 해요. 저는 그 이해를 못했거든요. 돈이라 말때 혹하지 않고. 그때는 저는 왜 이거를 왜 이렇게 보이는지 물어야 되는데도 할 줄도 모르고.
어쨌거나 수행하시는 분들의 모임이었나 보네요.
예, 그거는 예, 예, 그래 저는 모르고 가긴 갔는데 뭐 기초도 없고 그런 것도 없고.
원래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금방금방 돼요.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요게 있어가지고 늦어요. 늦어요. 그러니까 백지 상태에서 들은 거 없이, 자, 알아차림 이런 거예요. 자, 알아차림 하세요 했을 때 확실히 빨라요. 정말 빨라요. 근데 뭔가 여기 해오고 아닌 것 같아. 저기 해오고 뭔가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여기 해오고 이렇게 막 몇 개 섞였잖아요. 겁나게 힘들어요. 늦어요. 겁나게. 곧 그게 지금 체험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관념화 시키는 게 그게 사진처럼 타타타타타타타 보여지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체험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안 되잖아요. 지금 돼야 되는데. 지금 되면 이제 이해를 하고 있죠. 아, 이게 전부 다 내 마음에서 이렇게 지금 뭔가 만들어내고 있구나라고 이제.
그런 거는 와 이 필합니다.
<laughs>
<laughs> 뭐 이렇다고 하지는 못하고.
그게 본인이 체험해야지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 예를 들면 미얀마에서 이제 하고 있는데 너무 덥고 힘들었어요. 이제 너무 기운도 빠지고 해서 에라 모르겠다. 누워서 유튜브나 보자고 이게 누-, 누워서 딱 보는데 이게 이게 안 보였죠, 처음에는. 근데 이게 방금처럼 다다다다다 이게, 이게 뭔가 이게 사진처럼 이거 가서 점점 점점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관찰이 되더라고요. 이야, 이게 뭐야, 신기하다 하고 이제 그때부터 뭐 했겠어요? 이제 열심히 또 수행하려고 했지, 이렇게. <laughs> 되겠어요? 안 돼요. 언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안 할 때 체험은 돼요.
그냥 그 체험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거 한 번 해서 그냥 끝날 수도 있고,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체험, 자, 봐봐요. 그걸 체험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체험은 그냥 냅둬요. 이거는 몇 년이 지나도 안 까먹잖아요. 그지 않아요? 아마 그 화면, 화면 몇 장인지도 셀 수, 셀 수도 있을걸요? 어, 요때, 요,
그 사진은 한 장이 계속 그렇게.
아야, 이게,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그걸 셀 수도 있을 거예요. 워낙 이게 강해서 체험이 어떻게 보면 특별하잖아요. 기준이 그냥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체험이 있고, 또 나중에 또 다른 체험이 있어요. 이것과 연관된 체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소리에 관련해서도 체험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둘은 연관이 돼요. 이치는 같기 때문에. 인식되어지는 이치는 다 같, 같기 때문에. 그런 게 다른 체험들이 이렇게 쭉 여러 번 생기잖아요. 그럼 그게 나중에 이제 한 곳에 딱 모여요. 그러고 이제 이렇게 맞춰보고, 이렇게 맞춰보고, 또, 또, 또 뒤로 빼놨다가 다른 거 가져다가, 오, 요렇게 또 맞춰보고, 이게 아니었나? 그럼 이쪽 거랑 체험을 계속 지금 맞춰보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도 맞춰보고, 어, 아, 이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어, 아까 또 요 체험이 있었지. 또 요 체험 갔다가 또, 어, 맞춰보고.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들었던 어떤 법문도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총 동원해서 그냥 사유할 수 있는 게 사유만 계속해서 되는 그런 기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되려 그러면 많이 어떤 정보를 어쨌거나 모아놔야 돼요. 데이터를. 그게 이제 체험이에요, 체험. 그랬을 때 이렇게 바보 도 터지는 소리라 그러던데, 아, 스스로 알아요. 찰나요. 아주 찰나요. 찰나요, 찰나. 이것도 어떻게 표현이 안 돼요. 이게 위빠사나 지혜는 어떠한 언어로도 다 표현이 가능해요. 위빠사나 지혜는. 왜 그러겠어요? 이거는 범부의 지혜예요. 결국 위빠사나 지혜도. 이 소리가 여러분들 생각이라는 것도 언어적으로도 다 가능해요. 이치적으로. 이게 인식론에 들어가지고 충분히 가능해요. 근데 이런 지혜는 다 범부의 지혜예요. 찰나적으로 어떠한 게 이해가, 이거는 표현이 안 돼요. 이거는. 스스로 뭐 옛날 어른들 표현을 빌리자면 뭐 공덕이 있어야 되니 뭐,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결국 그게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근데 제가 체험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체험이 있으면 이해하는데 훨씬 수월합니다. 그거는 맞아요. 근데 내가 체험해야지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마음가짐 바르게 하고, 자, 알아차림만 꾸준히 해나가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툭 생겨요. 뭐, 이건 뭐야? 이제 하겠죠. 그러다 또 뭐 이해 안 돼요. 그거 이해 못 해요. 체험된다 해서. 그러다 또 까먹고 있다가 또 수행하다 보면 또 어느 순간 또, 어? 이건 뭐지? 이런 게 한동안 계속 필요해요. 체험되는 게. 그럼 그게 이제 딱 모였을 때 정말 궁금해요. 정말 정말 궁금해요. 결혼하기 전에 저 신랑 될 사람이 궁금한 것보다 더 궁금해요. 더 궁금해요. 궁금해서 폴짝 뛸 정도로 궁금해요. <laughs> 근데 이게 뭔가 안 풀리는데도 너무 재밌어요, 이게. 그러니까 나중 가면 여기 question mark 물음표가 하나가 탁 박혀요. 화두하는 줄 알았어요. 나도 모르고. 이게 콱 박혀 있어서. 도대체 이게 뭐예요? 분명히 의심, 나 화두하는데? 순간 놀래가지고. 아니, 나 화두하면 안 되는데. 근데 그게 결국 화두더라고요. 그러니까 화두도 생짜배기로 이먹고 해서 이게 되겠어요? 뭔가 알아야 그게 이게 화두 되지. 아예 모르는데 어떻게 화두가 되겠어요? 요즘 화두하라 그러면 <coughs> 저 스님이 나한테 왜 이런 화두를 줬나 그걸 의심한대요. 그 화두 자체를 의심하는 게 아니고. 뭐 의심 의심인데, 그러니까 <laughs> 결국 <laughs> 의심도 이게 그러니까 스승과의 제자 간의 어떤 끈끈한 신뢰관계, 정말 믿음이 있어야 이게 딱 의심이 확 꽂혀서 되는 건데, 요즘엔 그게 이제 없어졌나 봐요. 시대도 그렇고. 그래서 스님들 사이에 그런데요. 저 스님이 나한테 왜 이런 화두를 줬을까? 네, 그거 의심한대요. 그래서 좀 거시기해요. 근데 화두, 화두도 알고 보면 겁나게 괜찮은 방법이더라. 제가 해보니까. 그게 진짜 화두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스스로는 어, 이게 화두겠구나라는 생각은 했어요. 퀘스천 마크가 떠나질 않아요. 한 일주일간. 잠도 안 오고. 용맹정진도 일주일 하는 게 그때 알았어요. 생짜배기로 안 돼요. 그냥 이게, 이게 떠나지 않아서 잠이 안 오는 거지.
밤, 밤에 잠 못 자거든요.
불면증?
아니, 사띠가 계속 이게, 이걸 깨우게 만들어요.
좋아요. 오케이.
뭔가가 그 안에서 그 어떤 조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자꾸 이렇게 조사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좋아요.
그리고 잠 못 잤거든요.
좋아요.
높게 조금 자고 말았는데.
알아차림의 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법의 조사, 그런 조사가 더 힘이 좋은 것 같아요.
힘이 더 있어요. 알지?
어, 제가 궁금한 거는, 자, 지금 알아차림 하죠. 이때의 힘과 이때 깨어있음과 법의 조사를 할 때 깨어있음이 둘 다 어떠할 때가 더 성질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보- 보고 있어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법의 조사가 훨씬 더 힘을, 힘이 있어요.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뭘 하는 것 같아요.
궁금해요. 궁금하고 뭔가 법의 조사예요. 근데 답을 얻지는 마세요, 아직. 문득 뭘로 어떤 답은 툭 일어나는데 그거 아직은 믿으면 안 돼요. 그냥 어, 이런 생각으로 생각이 일어나는구나 라고만 하셔야지. 근데 그 법의 조사는 결국 계속 본인한테 관심이 가는 거잖아요. 예. 본인한테 지금 대상하고 마음의 그 관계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이기 때문에 알아차림보다 훨씬 더 힘이 있어요. 법의 조사가 되면. 근데 이 법의 조사도 내가 해야지 해서 이게 결코 안 돼요. 정말 관심이 가서 해야지 이게 계속해서 사유로 사유로 물고 들어가거든요. 그럼 정말 재밌어요. 정말 정말 재밌어요. 그렇게 재밌는 건 전 처음 경험했어요. 정말 안 풀리거든요. 정말 미치고 폴짝 뛰는데도 너무 재밌어요. 막 깨어있고 잠이 안 와요. 결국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요.